국세청 유튜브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정홍보과 장준미 조사관입니다 이번 5월은 2020년 귀속소득 근로장려금 정기신청이 있는 달이죠 이번 신청 대상자는 근로소득과 사업소득과 종교인소득이 있으신 분들이 신청 대상입니다 지난 2020년 총소득금액이 2천만원 미만인 단독가구, 3천만원 미만인 호벌이 가구 3,600만 원 미만인 맞벌이 가구라면 지금부터 저랑 같이 장려금을 신청해 보실 텐데요. 먼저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 중에서 가장 쉽고 간편하고 빠르게 끝낼 수 있는 ARS 신청 같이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개별 인증번호를 바로 아주 큰지막한 숫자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받은 장려금의 개별 인증번호 장려금 신청의 개별 인증번호는 7382-12692번이네요 그럼 이 번호를 가지고 제가 ARS로 장려금 신청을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국세청 ARS 전화신청센터입니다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은 장려 1번 종합소득세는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1번 본인 확인을 위하여 주민등록번호 13자리를 누른 후 우물정자를 눌러 주세요. 신청 안내문에 있는 개별 인증번호 8자리를 누른 후 우물정자를 누르세요. 님께서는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 입니다. 음. 또한 장려금을 지급받으려면 배우자 가 반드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장려금을 신청하실 경우 법령에 따라 신청자 및 가구원의 금융거래 정보를 조회할 수 있으며 신청하신 장려금은 심사 결과에 따라 지급 제외되거나 감액될 수 있습니다. 가구원 재산 합계액이 2억원 이상 시 지급 제외되며 1억 4천만원 이상 2억원 미만인 경우에는 50% 감액됩니다. 동의하시고 신청하시려면 1번, 동의하지 않고 종료는 2번, 다시 듣기는 3번. 처음으로 이동하시려면 우물정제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동의하겠습니다. 연락 가능한 휴대전화번호 또는 지역번호를 포함한 유선전화번호를 누른 후 우물정제를 누르세요. 입력하신 번호는 010입니다. 맞으면 1번, 틀리면 2번을 누르세요. 계좌 수령은 1번 현금 수령은 2번을 누르세요 저는... 현금은 환급 통지서 우편물을 가지고 가까운 우체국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현금 수령을 선택해 볼게요 지금 처리 중이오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신청하신 근로 장려금은 112만 2천 원입니다 배우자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으면 장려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또한 심사를 위해 필요한 개인정보가 수집됨을 알려드립니다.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듣기는 1번, 종료는 2번, 처음으로 이동하시려면 우물정자를 누르세요. 종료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홈택스 신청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안내문에 받은 개별 인증번호를 가지고 홈택스에서 간편신청 한번 해볼게요. 홈택스에 먼저 접속을 해주세요. 홈택스 주소 모두 아시죠? 그 <laughs> 포털에 홈택스라고 치시면 금방 들어가실 수 있고요. 그래서 신청 제출 화면에 다시 가보시면 근로자녀 장려금이라고 여기 보이시죠? 이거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개별 인증번호 있으신 분들은 여기 연락처 본인의 장려금을 어떻게 받으실지 그걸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거기. 저는 현금 수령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내용을 모두 확인하셨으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체크를 반드시 해 주셔야 돼요. 체크하시면 신청하기 버튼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 그걸 마지막으로 눌러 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개별 인증 번호 가지고 손택스 신청 한번 해 볼게요. 그 앱스토어나 뭐 구글 플레이 이런 데에서 손택스 앱을 먼저 다운 받으시고요. 그 다운 받은 손택스 앱을 실행시켜 줍니다. 어, 이렇게 선택스 앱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여기 화면에 보시면 그 신청 제출 찾으셨어요? 그 신청 제출을 누르셔서 장려금, 장려금 여기 있네요. 장려금 신청. 그다음에 누르고 휴대 전화 번호 여기에 신청자 예금 계좌로 받으실 건지 아니면 현금 수령을 하실 건지 본인의 편의에 맞게 선택하셔서 체크하시면 되고요. 저 위에 내용을 모두 확인하셨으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체크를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체크하시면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더 금방, <laughs> 더 금방 신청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개별 인증번호로 신청할 수 있는 간편 신청 방법을 모두 안내 드렸습니다.